아까 그 매핑에서 flatMap이라는 method를 보지 않았었기 때문에 flatMap을 보셔야 됩니다. 그죠? flatMap 간단하게 볼게요. 어, generic method인 것 같고 return 타입이 stream R이라고 되죠. return 타입이 이제 generic 타입으로 들어가는 거고 function이니까 매개 변수 있고 return형이 있겠죠. 그래서 flatMap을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 stream 점 of 지금 배열입니다. 배열. 배열 안에 있는 거를 flatMap에 넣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지금 method 참조니까 이거를 어, 람다식으로 바꾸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람다식으로 바꾸면 flatMap 같은 경우 이제 function이 들어가니까 매개 변수는 뭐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거 있죠, 이거 이거 flatMap 안쪽에 있는 이 method 참조를 뭘로 바꾸시면 될까요? 람다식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람다식 바꿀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를 들고 와가지고 주석 처리하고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해가지고 람다식으로 바꿔서 컴파일 오류가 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 같이 보실까요? 자, 이게 지금 method 참조고 method 참조 어, 라인을 주석 처리를 했고요. 자, flatMap 안쪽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은 매개 변수 있고 return형 있어요. 맞죠? 매개 변수, return형 다른 타입이고요. 자, 일단은 매개 변수 타입이 뭐겠어요? 람다식에서는 이제 타입을 적지 않는데 이제 매개 변수가 배열입니다. 배열. 맞죠? stream 점 of가 그 return 타입이 누구였냐면은 이거였잖아요. 그죠? stream 점 of의 매개 변수로 들어오는 것은 바로 얘죠. 얘. 배열. 배열이 요소입니다. 그래서 배열이 들어옵니다. 요소로. 그래서 array라고 해봤고요. 자, 이거를 arrays.stream으로 stream형으로 변경하고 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배열, 이 배열을요. 내가 arrays.stream을 쓰시면 원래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arrays.stream을 a라고 했어요. 그럼 return형이 뭐가 됩니까? return형은 어, stream 꺽쇠의 string형이 되겠죠. 그죠? 자, 에스원. 그 다음에 B를 또 바꾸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도 string형이 되겠네요. 그죠? 이것을 여기다가 둔다면 이렇게 두 번 작업한 게 바로 얘죠. 각각의 배열이 들어왔고 이걸 stream으로 바꾼다. 그래서 각각의 stream string형이 요소로 들어가는 뭐 그런 거가 되겠죠. 네. 이해가 되셨을 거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출력한 거죠. for each를 써가지고 출력하면 안에 있는 요소들이 다 출력이 되겠다 이거죠. 이해하셨죠? 네, 넘어가도 되겠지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flatMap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 자, 지나가서 이제 매핑이 끝났고요. 매핑은 끝났고 뭘 보시냐면 아, 이것도 있네요. 이것도 뭐라고 되냐면 주석 처리 부분을 한 줄로 변경하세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드릴 테니까 한 줄로 변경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한 줄로 카피해가지고 자, 이거 주석 처리 부분 한 줄로 변경해 봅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면은 stream of로 점 찍어서 flat map, 점 찍어서 to array라고 하면 return type. 이건 다 이해되시죠? 그죠?
네.
이것마저도 다 고친다면 이거를 그대로 잘라서 이 자리에다가 넣으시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다가. 그렇죠? 넘어가 되겠죠? 넘어갑니다, 여러분. 이건 뭐 그냥 한 줄로 바꾸는 건 그냥 다 갖다 붙이면 되니까. 자료형을 선언하세요라고 되어 있어, 자료형을. 자, 여러분 이거 제가 드릴 테니까 자료형 한번 선언해 주시죠. 자, 일단 드렸고요. 자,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Stream of는 당연히 stream형이고요. 그래서 stream 대괄호 아, 꺽쇠에다가 int 배열입니다. 그죠? int 배열, integer가 아니고, 그죠? 요소들이 int 배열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왜 flat map to int로 바꿔야 되죠? int stream을 얻기 위해서, 그죠? 네, 그래서 이제 int stream을 얻었고, int stream. 이게 만약에 있죠. flat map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 flat map to int 안 하고 flat map을 쓰시면은 return 타입이 string, stream 꺽쇠에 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뭐 int 배열 뭐 이렇게 되겠다, 그죠?
네.
뭐 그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얻어야 되네요. 어, 배열로 얻으려고. 그죠? 그래서 에스이 점 toArray라고 하시면은 배열을 각각의 또 배열을 출력하니까 어떻게 됐나요? 이게 이제 늘려드려진다, 그죠? 이거 실행 결과 어떻게 나오겠어요? 안에 있는 요소들이 다 출력되겠네. 하나로 합친 거죠, 그러니까. 평평하게 하는 거니까. 하나로 합친 거.
선생님, 근데 그 평평하게 한다는 개념이 그냥 하나, 네.
음, 뭔지 모르겠죠? 음. 자, 일단 뭐 질문이 들어왔으니까 대답은 할게요.
flat이 그냥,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를, 얘를 배열이 두 개인데 이 배열 두 개를 합치기를 할 거라고요. 이렇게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A 플러스 B. 이런 문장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이해하셨나요?
네.
이게 평평하게 하는 거지요. 늘리는 거.
아,
안에 있는 요소가 배열인데 이걸 쫙 늘려서 한 개의 배열로 바꾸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toArray라고 돼 있고 배열 하나에 이렇게 들어가 있, 있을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서로 다른 배열이 층처럼 있는 거를 약간 하나의 배열로 쭉 늘린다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될까요?
예, 아까 그 누구랑 동일하냐면 이 모습을 이미 제가 여기서 설명을 했었기 때문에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아까 각각의 배열이었잖아요.
아,
그죠?
네,
근데 stream 점 of 이용해가지고 각각의 배열을 뭘로 했죠? 평평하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네.
string형으로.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출력을 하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이건 string형이고 방금은 int 배열이네요.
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flat map to int, 그죠? 예. 그 이제 얘 같은 경우는 flat map인데 제가 아까도 질문했잖아요. 이거 왜 flat map to int냐라고 이제 질문을 드린 거잖아요. flat map을 쓰시면 flat map을 쓰시면은 stream 꺽쇠에 integer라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int 배열일 때. 그렇죠?
네.
음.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뭐? integer 배열을 얻어 올려는 게 아니죠. integer의 배열을 얻는 게 아니다 이거지. int형의 배열을 얻고 싶다 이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flat map to int를 쓴 거예요. 이해하셨을까요?
네.
네. 자, 원리는 똑같고 이거 두 개를 평평하게 해서 어, 십부터 오십까지 요소를 가지는 배열 하나를 얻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method 참조 문장을 람다식으로 변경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되겠네요. 그죠? 이거 아까 우리가 했던 거잖아요. 그죠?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람다식으로 변경 한번 해보시죠. 아까 했던 예문들이에요. 계속. 네. 세세하게 하나하나 예문으로 만든 것 뿐이지. 지금 method 참조인데 이걸 람다식으로 한번 바꿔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있는 요소가 배열입니다. 배열. 그죠? 그래서 매개 변수는 배열이고 return형은 다른 거. 이게 function이라 그랬죠. 그래서 array.stream 하면은 stream 꺽쇠에 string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소는 string형이 되는 거고 출력을 하시면은 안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펼쳐졌네요. 그죠? flat map이니까. 안에 있는 요소들을 다 늘리는 거죠. 넘어가도 괜찮겠죠? 계속 봤던 예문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하, 이제 끝났네요. 네. 자, 일단 이거 말고도 준비되어 있는 함수적 인터페이스가 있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아까 collect를 못했죠. 이제 일단은 어, 오 분 정도 쉴게요. 자, 그래서 이제 그 함수적 인터페이스는 이 정도까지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느낌만 보시고 이제 뭐. 자, 일단은 그러면은 다음 파트는 바로 자바 고급 네트워크 파트입니다. 여기까지 일단 종, 여기까지 일단 자바 중급은.